안녕하세요. 주니지아 맘이에요. 오늘은 4월 8일 월요일 토탈 솔라 이클립스 완전 개기일식 날이에요. 개기일식은 태양과 달, 지구가 나란히 자리하면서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현상인데요. 이 현상은 전 세계 어디선가 1년에서 3년마다 발생하지만 종종 지구의 극지나 바다 한가운데서만 볼수 있어서 보기 힘든 현상이래요. 오늘 날씨가 좀 어두워서 제대로 된 모습을 볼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1시 35분에서 1시 40분쯤 이곳이 아주 깜깜해질 거라고 하네요 저희 가족은 운이 좋게도 이 희귀한 현상을 텍사스에서 오래 볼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다른 주에서도 텍사스로 많이 놀러 와가지고 이 현상을 보려고 호텔들이 꽉찬 상태래요 지아가 돗자리를 들어주고 있어요 우와 다른 사람들도 이미 나와 있네요. 지금 시간은 1 시예요. 이제부터 한3 5분 정도 지나면 이곳이 깜깜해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오, e s n g e r Oh, uh, come on, 아빠. <laughs> I'm k i d 아빠, l e t h <laughs> <Damn it>. <laughs> <laughs> exciting, huh? Yeah, it's it really exciting. Really <laughs> if, if you want to see, wanna the, see the, the solar crypts, same thing in Texas here, you have to wait 400 years. This <laughs> <laughs> water is actually Yeah? In Hi. Yeah. Go The moon is shining. Oh, there you go. 지금 달이 이만큼 태양을 가리고 있는 거예요. 아 보기가 좀 힘들 어렵네요. 오, 됐다. 조금 보인다. 지금 시각은 1시 19분이에요. 지금부터 10분에서 15분 후면은 이곳이 더 깜깜해질 건데, 얼만큼 더 깜깜해질까 좀 궁금하네요. 지금은 1시 25분이에요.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요. 어, 아직 꽤 밝죠? 1시 30분이에요.

Oven money, look at this. Wow, I'm not, this reminds me of TV. I know. <laughs> wow. yeah. look at that. Wow, <laughs> oh my gosh, oh my this is so amazing. down for oh my god that's so amazing that's oh, amazing I see oh my god look how dark it is gonna be there it's gonna come back don't worry oh, wow. I'm crying come 아 이게 정말 실제로 보니까 너무 엄청 감동적이에요. 지금은 oh God, an <laughs> 어디 애니멀 있어? 니물이 like 어디 있어? 에일리언 있어? Mm -hmm. 이거 이제 다시 썬 나오면 화내진다? <laughs> 아 UFO 아니야. Oh my God. 다시 환해지고 있지 얘들아~ oh 지금 2분이 지났어요. 바로 이렇게 환해졌어요. 정말 자연의 신비란 1시 42분이에요. 아무런 일이 없었다는데 이렇게 다시 환해졌어요. 다음 완전 개기일식은 2044년 8월에 르스다코다에서 있을 거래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20년 후죠? 근데 만약에 텍사스에서 또이 모습을 보고싶다 그러면 400년을 기다려야 된대요 저는 이분 내내 눈물이 계속 뚝뚝 떨어졌어요 그게 여운이 엄청 강하게 남네요 <laughs> 지하가 다안 모은 초코파이 정말 인생에서 한번 볼까 말까한 이런 장면을 볼수 있게 돼서 정말 마음에 감사함이 크게 느껴져요